은 참가번호 5번, 나온유 어린이입니다. 꼬부랑 꼬부랑 시골길에 강아지 똥이 있었어요. 혼자 있던 강아지 똥은 무척 심심했어요. 어우, 심심해. 내 친구는 어디 있을까? 그때 참새 한 마리가 밤새요 어서와. 나랑 같이 놀자. 아, 냄새, 난 똥이잖아. 따라서 같이 놀기 싫어. 참새는 얼굴을 찡그리며 돌아섰어요. 뭐, 내가 더럽단 말이야. 그래서 나랑 아무도 안 놀아줬구나. 강아지 똥은 훌쩍훌쩍 훌쩍 울고만 있었지요. 그때 옆에 있던 민들레싹이 쏙 얼굴을 내밀었어요. 넌 누구니? 난 민들레야. 난왜 울고 있니? 넌 친구가 없어. 모두들 나를 싫어해. 울지마 난 꽃을 피우는 걸음이 될수 있잖아 흔들레 말에 강아지 똥은 기분이 좋아졌어요 뭐라고? 내가 꽃들을 도와줄 수 있단 말이지 강아지 똥은 좋은 일을 할수 있다는 말에 힘이 났어요 이젠 부끄럽지 않았어요 강아지 똥은 봄비를 맞으며 빨갛고 노란 꽃들의 꿈을 꾸었답니다. 에?